안녕하세요. 주님의 은혜교회 다음세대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백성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어린이들이 꼭 알아야 할 교리 문답 77, 5번에서 8번 문답을 살펴보겠습니다. 5번 문답입니다. 질문을 볼까요? 왜 하나님은 세상을 만드셨나요? 답변은 하나님은 그의 영광을 위해 세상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우리로 그분을 알고 믿고 사랑하도록 하시기 위해 세상을 만드셨어요. 입니다. 아래 해설을 함께 볼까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만물을 보며 놀랐던 적이 있나요? 하나님은 큰 코끼리도 만드시고 목이 긴 기린도 만드셨어요. 작은 나비들과 아주 작은 눈꽃들도 하나님께서 만드셨고요. 해와 달과 모든 별도 하나님의 작품이에요. 하늘을 떠다니는 구름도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여러분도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사랑스러운 창조주세요. 하나님께서 왜 이 세상을 만드셨냐는 질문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의 영광을 위해서 만드셨다. 우와, 영광이라는 단어가 여기에 또 나오네요. 지난 2번 문답에서 나왔었지요? 나는 왜 이곳에 살고 있는 걸까요? 라는 질문에 하나님께서 내게 생명을 주셔서 그분을 위해 살고 있는 거예요. 라고 대답했어요. 여기에서 그분을 위해가 그분의 영광을 위해 라고 설명을 했었죠. 사실 영광이라는 단어는 아주 큰 단어예요. 그래서 여러 의미가 있어요. 그때는 그분의 영광을 위한 삶이 어떤 것이라고 했었죠? 네, 맞아요. 그분의 기쁨이 되는 것이라고 했어요. 그렇다면 오늘 여기에 나온 영광이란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혹시 여러분 음악회나 뮤지컬, 연극을 보러 가보신 적이 있나요? 영화 말고 무대에서 직접 연기하는 공연 말이에요. 훌륭한 음악회나 연극을 보고 나면 어떻게 하죠? 네, 맞아요. 관객들이 그 공연을 선보인 예술가들에게 박수를 쳐요. 어떤 때는 그 공연이 너무 감동적이어서 주체하지 못하고 일어나서 박수를 치기도 하죠. 그걸 기립박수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무언가를 경험하고 너무나 감동해서 박수를 치고 소리를 지르고 환호하고 칭찬하는 것을 영광을 돌린다라고 해요. 그 예술가가 갈고 닦은 능력과 아름다움을 인정하면서 특히 그 장점을 공개적으로 말하는 것을 의미해요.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것은 공개적으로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박수를 보내거나 찬양하거나 그분에 대해 말하는 것을 뜻해요. 이사야 43장 21절 말씀을 함께 볼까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지으신 이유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지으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로 그분을 알고 믿고 사랑하도록 하시기 위해 세상을 만드셨대요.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분을 알고 믿고 사랑하도록 하셨을까요?
이것은 우리가 앞에서 4번 문답에서 살펴봤던 삼위일체하고도 아주 깊은 관련이 있어요. 사실 삼위일체가 무엇인지 잘 이해를 해야만 이 문항을 오해 없이 잘 받아들일 수가 있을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분을 알고 믿고 사랑하도록 하셨을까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좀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혹시 친구들하고 무언가를 먹으러 갔는데 그 음식이 너무나 맛있는 거예요. 그럼 집에 와서 그 식당이 정말 맛있다고, 우리 다음에 같이 가서 함께 먹자고 엄마나 아빠나 동생들에게 이야기해 본 적 있으세요? 아니면 정말 재밌는 영화를 봤는데 그 영화를 보지 않은 친구들에게 이 영화는 꼭 봐야 한다고 이야기해 본 적 있지 않으세요? 내가 좋아하는 가수 노래가 새로 나왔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럴 때 친구들에게 그 노래를 공유하면서 들어보라고 한 적은 없으세요? 사람들은 자기가 어떤 좋은 것을 경험하고 나면 그걸 나눠주고 싶고 공유하고 싶어 해요. 내가 정말 좋은 것을 경험했으니 너도 함께 경험해보자 하는 것이죠. 우리 한번 생각을 해봐요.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에는, 그러니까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었을 때에는 하나님 한 분만 계셨겠죠? 그런데 그 하나님은 사랑이래요. 그렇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누구를 사랑하셨다는 걸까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대상이 필요하잖아요. 세상이 지어지기 전에 하나님이 한 분뿐이시라면 그 하나님은 누구를 사랑했을까요? 자기 자신을 사랑했을까요? 우리가 이런 사랑을 뭐라고 하죠? 나르시시즘 또는 자기애라고 하죠. 이런 사랑은 아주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사랑이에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이런 자기중심적 사랑을 하시는 분이 아니잖아요. 베푸는 사랑이고 퍼주는 사랑이고 희생적인 사랑이세요. 우리 하나님은 홀로 계셔서 자기 자신을 사랑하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왜요? 우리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함께 계셨어요. 그 세 분 안에서 완벽한 사랑의 관계 안에서 사랑의 나눔을 나누고 계셨던 거죠. 이게 삼위일체예요. 삼위일체에서 어려운 이야기를 다 빼고 나면 무슨 말이 남냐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의 하나님께서 완벽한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어땠다고요? 너무 좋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의 사랑을 어떻게 하고 싶은 거죠? 나눠주고 싶고 경험케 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을 지으시고 특별히 사람을 어떻게 지으셨어요? 그분의 형상을 따라서 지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누리신 그 사랑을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누릴 수가 있게 된 거죠.
그러니까 삼위 하나님 스스로가 그 사랑의 관계가 너무나 아름답고 좋으셨기 때문에 그 사랑을 함께 공유하고자 해서 이 땅을 만드신 것이죠. 우리가 정말 좋은 것을 경험할 때 그것을 알지 못한 친구들에게 소개해주고 싶은 것도 바로 하나님의 이런 성향을 닮았기 때문이에요. 정말로 완벽한 사랑의 관계 안에 계셨던 하나님이 그 사랑의 나눔을 그분들 안에서만 나눈 것으로 멈추지 않으시고 이 땅을 만드시고 그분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그분을 믿게 하면서 사랑하도록 하시기 위해 이 땅과 우리를 창조하신 것이죠. 네, 다음 문답으로 넘어가겠습니다. 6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어떻게 생명을 주셨나요? 대답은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와 어머니를 통해 나에게 생명을 주셨어요. 함께 해설을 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사랑받는 자녀가 되게 하기 위해 가족을 주셨어요. 가정에서 우리는 서로 사랑하는 것을 배울 수 있어요. 하나님은 아이들에게 엄마와 아빠를 보내주셔서 사랑을 나누게 하셨어요. 위대한 창조주 하나님은 그분이 만드신 세상 속에서 사람들이 각각의 역할을 맡아 일하며 살도록 하셨어요. 하나님은 친절하시고 따뜻한 분이에요. 네, 우리가 이번 문답에서 살펴보았듯이 우리는 왜 이곳에 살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내게 생명을 주셨기 때문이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그 생명을 어떻게 주신 거예요? 바로 아버지와 어머니, 그러니까 가족을 통해서 생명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지으시고 이 땅 가운데 두 개의 공동체를 만드세요. 첫 번째가 가정이고 두 번째가 교회예요. 두 공동체 모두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유지시키는 공동체예요. 교회 공동체에 관계된 내용은 뒤에 나오니까 이 시간에는 가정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모든 사람들은 가정을 통해서 태어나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첫사람 아담과 하와를 빼고는 모든 인류는 아빠와 엄마가 이루신 가정 안에서 태어나도록 하셨어요. 왜 하나님께서는 가정을 통해서 생명을 주실까요? 우리가 5번 문답에서 살펴보았던 것이 무엇이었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지으셨는데 우리로 그분을 알고 믿고 사랑하도록 하시기 위해 만드셨다고 했잖아요. 바로 이것을 위해 아버지 어머니가 이루신 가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거예요. 왜 그렇죠? 우리 아버지 어머니야말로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잘 나타내 주실 수 있는 분이니까요. 하나님 말고 이 땅에 어느 누가 우리 아버지와 어머니보다 더 잘 우리를 사랑해 줄 수 있겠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아버지 어머니 그분들의 인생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쳐 주시고 베풀어 주셨어요. 우리 아버지 어머니는 하나님만큼 완벽하게 우리를 사랑하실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잘 나타내 줄 수 있는 분이세요. 우리는 우리 아버지, 어머니 밑에서 그 사랑을 받으며 자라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거죠.
그런데 사랑은 받기만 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하라고 하셨어요. 사랑하기 위해서는 먼저 사랑을 받아야 해요. 받지도 못한 사랑을 줄 수는 없거든요. 사랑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이 사랑을 줄 수는 없어요. 내게 없는 것을 어떻게 줄 수 있겠어요? 우리 아버지 어머니도 그분들의 아버지 어머니, 그러니까 할아버지 할머니로부터 사랑을 받으며 자랐겠죠. 그런데 사랑은 받기만 하는 게 아니라고 했어요. 받은 사랑을 베푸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 어머니는 그분들이 받고 경험했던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면서 또 하나님의 사랑을 배워가는 거죠. 또한 지금은 여러분들이 아버지 어머니의 사랑을 받고 있지만 우리가 받고 경험한 사랑을 친구들과 이웃들과 나누게 되고 다음에 여러분들이 가정을 이루었을 때 그 사랑이 여러분의 자녀들에게로 흘러갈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흘러가게 하시려고 우리의 아버지와 어머니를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답니다.